안녕하세요, 씨카고의 노해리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차는 출시하자마자 저희를 충격과 공포에 몰아넣은 바로 그 차, 현대의 싼타페입니다. 지금 판매되고 있는 모델은 지금까지 다섯 번의 풀체인지를 거쳐서 나온 오 세대 싼타페입니다. 이번 모델은 지난해 팔월에 출시가 됐고요. 어, 굉장히 획기적으로 달라진 디자인 때문에 호불호도 많이 갈리고 좀 센세이션하고 많은 그 소비자들의 입길에 오른 그런 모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응은 굉장히 좋습니다. 출시한 지 일 년이 아직 안 됐지만 어, 누적 판매량이 어, 삼만 대 가까이 되면서 현대차의 그 판매량 일 위를 지금 달리고 있고요. 기아와 합쳐도 뭐 오 순위 안에는 충분히 드는 그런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까지도 이제 살지 말지 디자인이 너무 독특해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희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마음을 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구형과는 어떻게 달라졌고 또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싼타페 오 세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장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직선 형태로 또 각이 진 형태로 이렇게 이루어져서 굉장히 강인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지프의 랭글러나 랜드로버의 디펜더와 좀 닮아 있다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어, 또 한편으로는 그 현대차의 정통 SUV로 이렇게 상징이 되는 갤로퍼를 좀 계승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신형으로 이렇게 교체가 되면서 전장과 전고 또 휠베이스도 늘었습니다. 전장은 사 점 오 센티미터, 또 전고도 삼 점 오 센티미터 늘었고요. 휠베이스도 오 센티미터나 늘었습니다. 쏘렌토보다도 큰 크기인데요. overhang은 조금 짧아지기는 했지만 이 정도는 전장 자체가 굉장히 길어졌기 때문에 뭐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고 있습니다. 전면부부터 살펴보시면 그 전작에는 팰리세이드의 이제 축소판이라는 평가가 많았는데 신형으로 바뀌면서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거의 백팔십 도 달라졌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직선과 각의 형태로만 이루어진 이런 느낌들이 좀 강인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램프와 또 주간주행등 요런 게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그릴, 그리고 seamless horizon 램프, 요 모든 것들이 직선 혹은 이 현대를 상징하는 H를 형상화한 그런 느낌들을 여기저기 이렇게 배치를 해놨습니다. 굉장히 재미있어요. 요게 이제 불이 들어오면 하얀색으로 해서 H가 더 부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예뻐 보이기도 하고 좀 독특해 보이기도 하는 디자인입니다. 범퍼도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대형 H의 느낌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좀 위트가 있는 느낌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곡선은 거의 없습니다. 다 직선 형태로 이렇게 쭉쭉 뻗어져서 차가 굉장히 넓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게 당연히 대형으로 나왔을 거라는 생각을 살짝 했었어요. 중형으로 분류가 되어 있음에도 굉장히 커 보이는 느낌, 이게 이제 디자인적인 면에서 그렇게 좀 커 보이는 장점을 지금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온 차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입니다. 큐엠식스보다도 더 좋은 그런 퍼포먼스를 내고 있어요. 뭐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주행 능력이라든지 뭐 기본적인 가속감은 다른 중형급들에 비해서 힘이 굉장히 좋은 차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으로 이동을 해봤습니다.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측면도 딱 봐도 이제 직선으로 굉장히 이루어져 있다, 쭉 뻗어 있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랜드로버의 디펜더와 좀 닮아있는 그런 느낌을, 느낌을 좀 주고 있고요. 그리고 큰 특징이 이제 일 열의 윈도우보다 이 열의 윈도우가 훨씬 더 이제 비율상으로 더 깁니다. 이쪽에서도 요 삼 열까지도 개방감을 운전자보다는 패밀리카답게 이제 이 열과 삼 열에 탑승한 사람들이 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차량의 비율을 배치한 점도 눈에 띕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이 열과 삼 열 사이에 이 손잡이입니다. 이 위에 걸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렇게 손잡이가 나오는데요. 요건 다른 건 아니고 이렇게 바퀴를 밟고 손잡이를 잡고 올라가서 여기에 또 물, 물건을 싣는다던가 아니면 뭐 세차도 할 수 있고요. 그런 거. 그래서 요런 부분 신경 쓴 것도 운전자들 또 소비자들 좀 생각해준, 좀 배려해준 모습도 굉장히 독특하네요. 그리고 같은 톤으로 이쪽 트렁크 부분에 이렇게 또 장식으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싼타페는 이번에 십구 인치, 이십 인치, 그리고 싼타페 모델 최초로 이십일 인치까지 지금 장착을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휠 모양을 보시면 내연차다 보니까 전기차보다는 조금 더 복잡하게 좀 들어간 느낌이 들어요. 요새 전기차를 많이 타다 보니까 휠도 좀 단순화한 그런 거를 많이 봐왔었는데 자잘한 배치들이 또 좀 독특해 보이네요. 또 이렇게 빗살 무늬로 이렇게 좀 차가 강인한 만큼 타이어 휠도 요런, 요런 디자인으로 해놨구나 라고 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싼타페가 이제 좀 많이 사람들의 입길에 오르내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후면부 때문인데요. 그냥 봐도 굉장히 독특합니다. 처음에 나왔을 때는 얼마나 더 이제 좀 센세이션 했을지 아마 다들 아실 텐데 디자인이 호불호 굉장히 갈리는 디자인일 것 같기는 합니다. 리어 램프와 이 방향지시등 이쪽이 좀 많이 아래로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이 점이 좀 독특하고 그 위에 싼타페라는 이 레터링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간 점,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정형화되지 않고 예쁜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좀 비율이 너무 위로, 위에보다 아래가 좀 너무 짧고 모든 좀 배치가 밑으로 많이 내려와 있어서 좀 이상해 보인다 라고 평가하시는 분들도 많고 좀 취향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 리어 램프가 너무 밑에 있다 보니까 뒤에서 이제 운전하는 운전자들이 앞에 있는 싼타페의 뭐 방향 지시 등이라든지 뭐 브레이크 등이 잘 안 보인다, 이런 평가들도 있고요. 네, 요거는 또 이제 육 세대, 칠 세대 가면서 조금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후면부를 또 봤을 때 또 하나 드는 생각이 이제 미국 차 밴의 느낌을 조금 닮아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어, 미국 차들이 다 이제 트렁크가 넓잖아요. 근데 이 싼타페도 굉장히 트렁크가 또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좋은 걸로 유명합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네, 칠백이십오 리터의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삼 열을 접어 놓은 상태인데, 어, 지금 보시다시피 그냥 여러 이제 물건들을 적재를 해도 전혀 이제 이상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크기도 충분하고, 좌석을 올렸을 때도 뭐 나름대로 이렇게 컵홀더도 배치가 돼 있고요. 나름대로 삼 열도 그냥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정말 실제로 앉을 수 있게끔 이렇게 잘 꾸려놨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운전석도 풀체인지답게 기존의 싼타페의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 없-, 없을 정도로 싹 바뀌었습니다. 특히나 외관에서도 많이 쓰인 그런 직선의 느낌이 이 내부 인테리어에서도 그대로 가져와서 그 직선의 형태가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거기다가 또 H 그 형상화한 그런 느낌도 이런 송풍구라든지 데크의 가니쉬에서도 이렇게 같이 찾아볼 수 있을 있게끔 이렇게 어, 재치 있게 처리를 해놓은 점도 재미있습니다. 우선 스티어링 휠부터 좀 살펴볼게요. 음, 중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스티어링 휠이 작지는 않아요. 여성 운전자가 딱 잡았을 때 스티어링 휠의 크기 자체는 조금 큰 느낌입니다. 그립감도 조금 두꺼운 편이고요. 이렇게 쓰리 스포크 형태로 세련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요거는 옵션을 통해서 이렇게 투톤으로 디자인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트와 컬러를 맞춰서 스티어링 휠을 투톤으로도 이렇게 가져갈 수도 있는데, 그랬을 때 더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여기 근처에 column식 기어 변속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column식으로 바꿨는데, 이게 좀 처음에는 불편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고급 수입차들이 column식으로 많이 쓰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익숙해지다 보면은 이것만큼 편한 게 없습니다. 손을 움직이지 않아도 바로바로 이렇게 변속도 할 수 있고 해서 요거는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고, 다른 공간 배치를 위해서도 column식 기어 변속기가 네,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를 한번 볼게요. 십이 점 삼 인치의 디지털 클러스터, 그리고 옆에 이렇게 또 커브드 디스플레이 형태로 이렇게 달려 있는데, 계기판은 너무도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이제 정보를 명확하게 볼 수 있도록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나무랄 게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현대차에서 가장 최신으로 개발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픽이 굉장히 명확하고 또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배치가 되어 있는 점이 특징이에요. 싼타페 타시는 분들 중에 뭐 젊은 층도 있지만 어르신들도 분명히 많을 텐데, 이렇게 그래픽이 좀 단순화되면서 좀 명확하게 알기 쉽게 되어 있는 점 잘 바뀐 것 같고, 요새 뭐 아이오닉 파이브 신형이라든지 이브이식스 신형에도 모두 다 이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단에는 육 점 육 인치 이렇게 터치 스크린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조장치를 담당하는 모든 기능이 여기 안에 이렇게 터치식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조금 복잡해 보이기는 하지만 조금만 눈에 익히면은 보이기도 물리 버튼이 아니라 좀 깔끔해 보이고 또 조작도 굉장히 편해요. 옆에 이렇게 다이얼도 붙어 있어서 직관적인 좀 뭐 온도 변화나 이런 거는 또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사이 아래 위로는 이렇게 물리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적절하게 배치를 해 놓은 것 같아서 뭐 워낙 또 이제 공간이 크다 보니까 이런 배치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C타입의 충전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차 내부 인테리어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이 그 무선 충전구가 두 개가 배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제가 탄 차 중에서 이렇게 운전석 옆에 그 휴대전화 그 무선 충전 패드가 두 개나 배치되어 있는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아마 이 기어 레버의 자리를 이제 column식으로 변경을 하면서 자리 공간이 많이 남았고 했기 때문에 이런 배치가 가능한 것 같은데, 패밀리 카다 보니까 뭐 운전자만 탈 경우는 별로 없을 겁니다. 조수석에 또 가족들도 탈 것이고 뒤에도 이제 많은 그 가족들이 타고 할 텐데, 어, 하나로는 사실은 좀 불편해요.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배치하셔서 훨씬 더 그 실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컵홀더도 굉장히 넉넉해요. 요새 막 텀블러의 크기들이 다 각각 다양해서 안 들어가고 바깥으로 튀어나오고 해서 쏟는 경우도 많은데, 이 싼타페는 굉장히 크게 넉넉하게 모든 컵들 다 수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충전 패드 밑에는 완전히 널찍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 뭐 가방을 넣는다든지 여러 가지를 놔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에도 뻥 뚫어놨어요. 그래서 이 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시트 포지션도 굉장히 편한 점도 장점입니다. 그래서 딱 앉았을 때 운전자가 가장 이제 편안한 자세로 앉을 수 있게끔 이렇게 좀 푹신하게 배치가 되어 있는 점도 네, 눈에 띄네요. 이 열에도 한번 앉아봤는데 와, 상당히 넓습니다. 오버행이 길어져서인지 기존보다도 훨씬 더 좀 넓은 그런 legroom과 헤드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먹 뭐 굳이 안 해도 아시겠죠? 세 개 이상 들어가고 지금 운전석도 뒤로 좀 뺀 상태임에도 네 개 가까이 들어가는 legroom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널찍해서 완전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가족들이 편하게 앉아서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열, 삼 열에 앉은 그런 가족들이 편하게 갈 수 있게끔 한 그런 요소들, 배려한 요소들이 곳곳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딱 보이는 컵홀더 두 개, 양쪽에 두 개씩 달려있고 삼 열에도 두 개씩 달려있어요. 그래서 뭐 컵 아니면 뭐 휴대전화기 여러 가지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여기 이렇게 sunshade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어서 햇빛을 이렇게 차단을 또 할 수가 있고요. 앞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플라스틱 형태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뭐 가방을 또 이렇게 걸 수 있는 것들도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송풍구도 이렇게 통일감을 주도록 H를 이렇게 세로로 꺾어 놓은 모습도 굉장히 재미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썬루프가 이제 분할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운전자도 이렇게 개방감을 느낄 수 있겠지만 이 뒷좌석에 있는 이 이 열, 삼 열에서도 어, 전혀 이제 방해감 없이 이렇게 탁 트인 그런 하늘을 볼 수 있게끔 썬루프를 배치를 해놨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 차량 자체의 디자인이 다 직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앉아 있어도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다른 차들 뭐 곡선을 집어넣었다거나 조금 더 장식을 가미한 그런 차량보다 훨씬 더 창밖에 풍경을 더 넓게 확 탁 트이게 볼 수 있는 그런 모습, 요거는 운전자나 뒤에 앉은 이 열에 앉은 그런 분들이나 다 똑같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널찍하게 또 시원하게 이렇게 바깥을 볼 수 있는 개방감이 굉장히 인상적이다, 또 장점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싼타페에서 승차감 얘기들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 쭉 주행을 해보니까 의외로 뭐 승차감이 굉장히 딱딱하거나 뭔가 불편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거든요. 여자에 비해서는 좀 덩치가 큰 차임에도 불안정하지 않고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승차감을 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 운전자가 운전을 해도 뭐 딱히 너무 크다는 뭐 그런 생각은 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성분들도 뭐 걱정을, 이런 부분에서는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트에 앉았을 때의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안정적인 그런 느낌이 오히려 더 듭니다. 그래서 이 차 자체가 어, 직선으로 거의 대부분 이루어져 있고 또 정통 에스유브이의 그런 느낌처럼 네, 좀 투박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서 승차감도 조금 그렇지 않을까 하는 오해를 했었는데 아주 부드러운 승차감, 그리고 또 아주 딱딱한 승차감, 그 중간에 위치를 한 것 같아요. 싼타페라는 이 차종이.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나 좀 타도 뭐 큰 불편함은 없이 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이따가 가속감 체크를 하, 해볼 텐데, 싼타페가 어, 덩치가 좀 있고 또 전고도 좀 높다 보니까 이제 치고 나가는 가속감이 약간은 부족하다라는 평가를 지금 좀 받고 있습니다. 이 신형 출시한 지가 한 일 년이 채 되지 않았는데요. 그런 평가들을 좀 받고 있는데, 악셀레이터를 쭉 밟았을 때 사실은 가속력을 가지고 쭉 치고 나가는 사이에 살짝은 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 점 오 리터 가솔린인데, 요거는 이제 싼타페라는 차종이 가진 좀 특징이기도 하고 또 SUV라는 거를 좀 감안해서 어차피 우리가 공도를 달리거나 고속도로를 달렸을 때 굉장히 이 악셀레이터를 뭐 세게 밟아서 갈 일은 크게 없잖아요. 이 차 그리고 또 컨셉트가, 기본 컨셉트는 이제 패밀리카이다 보니까 좀 안정적인 주행에 더 초점을 맞춰서 세팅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꾸 나쁜 점만 조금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 서스펜션도 좀 더 다른 SUV에 비해서 좀 반응이나 흔들리는 게 조금 더 많다라는 또 얘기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 차 자체가 이제 좀 무겁고 또 차체가 크다 보니까 하체 세팅 자체를 좀 더 단단하게 했고, 댐핑 속도도 좀 더 이제 짧게 세팅을 해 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서스펜션 자체, 그 이제 운전자가 느끼는 좀 흔들림이나 이렇게 좀 아래로 떨림은 좀 불안정한 노면에서는 살짝 더 느껴질 수는 있지만, 요거는 이제 차량 자체가 이제 안정적이고 좀 편안하게 장거리 주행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 현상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직접 타보니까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습니다. 차가 워낙 중후하고 좀 안정적인 그런 주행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 장거리 주행이나 뭐 가족들을 태우고 갈 때는 전혀 뭐 불편함 없이 좀 편안한 그런 주행감을 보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차가 이제 중형 SUV로 분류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중형 SUV를 타본 것들 중에 기아의 쏘렌토나 스포티지 이런 거를 타봤는데, 이제 많이들 타시는 그런 차들에 비해서는 차가 좀 무거운 느낌은 사실은 있습니다. 이제 싼타페가 같은 중형급이라고 하더라도 뭐 쏘렌토보다도 차급이 좀 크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건 좀 인기 있는 중형 SUV들 중에서는 승차감이나 주-, 그 주행감이 조금은 무, 무거운 편에 속한다. 네, 요렇게 이제 분류를 해주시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요 시승차를 어저께 받았어요. 그래서 서울 시내와 계속 장거리 주행을 쭉 하고 있었거든요. 네, 어제부터 이제 나온 평균 그 연비가 보니까 칠 점 구 킬로미터로 나옵니다. 제조사에서 발표한 복합 연비는 이제 십 킬로미터고요. 또 도심 주행에서는 팔 점 팔 킬로미터로 이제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거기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는 연비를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차가 계속 밀려가지고 가다서다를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감안을 해서 연비는 그 정도 나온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유브이가 연비가 뭐 완전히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아요, 사실. 그리고 뭐 싼타페가 연비가 굉장히 좋은 차라고 또 분류가 되지는 않기 때문에 뭐 요 정도면 뭐 좀 무난한 그런 연비를 보여주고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도 지금 디지털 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좀 카메라 형식이라서 거울이랑은 조금 다르게 낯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몇몇 시승차에서 이 디지털 미러를 계속 타다 보니까 이것만큼 편한 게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 차는 SUV, 또 큰 에스유브이고 뒤에 이제 사람들을 많이 태울 수도 있고 또 짐들도 많이 실을 수 있는 그런 차예요. 그래서 뒤에 만약에 좀 사람이 많이 탔을 때 사실 거울이 좀 가려질 수도 있다. 근데 이제 이 디지털 미러는 그런 걱정 없이 뒤에 후방까지 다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오히려 더 편한 것 같고, 앞으로는 디지털 미러로 많이 이제 바뀌지 않을까, 이제 좀 전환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차가 없을 때 한번 드라이브 모드도 좀 변경을 해볼게요. 지금은 노멀 모드라서 정말 다 보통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이쪽에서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오, 확실히 좀 더 가속감이 붙으면서 차가 되게 힘을 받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엑셀을 조금 세게 밟아도 차가 좀 날렵하게 앞으로 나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어요. 스포츠 모드가 의외로 다른 차에 비해서 굉장히, 어, 변화가 크네요. 그래서 뭔가 스포츠 모드로 바꿨을 때 나는 지금 스포 달릴 준비가 돼 있다, 이런 딱 준비 자세의 딱 느낌을 보여주면서 뭔가 악셀을 딱 밟자마자 앞으로 훅 치고 나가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이제 순간 가속감은 조금 떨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스포츠 모드에서는 그런 게 전혀 느껴지지 않은 게 굉장히 또 신기하네요. 그래서 노멀 모드에서는 정말 그 패밀리카의 정석처럼 약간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준다면 스포츠 모드에서는 음, 굉장히 힘을 가득 그 실어서 앞으로 쭉 치고 나가는 그런 좀 육중한 몸과는 좀 어울리지 않는 그런 가속감을 느껴지게 해줘서 기특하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제 고속도로나 요런 좀 달리고 싶은 구간에서는 스포츠 모드로 놓고 운전을 할 경우에 이제 운전자들의 재미가 한층 더 또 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새 정말 싼타페 길 가다 보면은 정말 많이 보이죠. 잘 팔릴까? 라는 의구심이 살짝은 있었는데 지금 뭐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 일월부터 지금 지난달까지 판매량, 올해 판매량을 집계를 했을 때 현대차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로 등극을 했어요. 원래는 그랜저나 요 전기 트럭 포터의, 포터가 항상 일, 이 위를 다투고는 했었는데 베스트셀링 차량을 좀 뛰어넘은 그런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싼타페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나, 아무리 디자인이 확 바뀌었어도 이렇게 좀 판도를 뒤집을 만큼 인기가 많아졌나 라고 좀 고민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쏘렌토 하이브리드 시장의 일부의 점유율을 좀 가지고 온 효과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거의 이제 SUV 시장에서는 부동의 일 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랬던 이유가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이제 나왔을 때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이제 이천이십 년에 나온 이제 사 세대 구형 모델이었어요. 소비자들이 이제 기왕이면 새 차를 사고 싶어 하는 것처럼 쏘렌토에 더 눈길이 갈 수밖에 없었겠죠. 이제 디자인도 조금 더 새롭게 바뀌고 모든 게 좀 달라진 쏘렌토를 더 선호할 수밖에 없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는 싼타페도 완전히 그 풀체인지를 거쳐서 디자인과 또 내외관의 변화를 또 거쳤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좀 받은 것 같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제 하이브리드 시장이 워낙 더 커졌고 좀 더 찾는 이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싼타페가 이제 나오자마자 쏘렌토의 하이브리드 시장을 조금 더 가져온 게 판매량이 좀 폭발적으로 는 거에 좀 원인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싼타페 신형이 나오면서 너무나 인기가 많던 이제 기아의 쏘렌토와 한번 좀 이제 좀 견줘봐도 좀 해볼 만한 그런 싸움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디자인에서 굉장히 둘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그런 에스유브이들이 대부분은 좀 부드러운 그런 느낌, 예를 들어서 뭐 쏘렌토도 좀 그런 편이고 또 다른 뭐 SUV 스포티지도 그렇고 큐엠식스도 그렇고 좀 가족들이 차는 차여서 그런지 조금 더 라인이 동글동글하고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많아왔어요. 근데 완전히 이 싼타페는 획기적인 변화를 거쳐서 각이 지고 직선 형태, 좀 강인한 느낌? 그 강인한 게 이제 보통 강인한 게 아니라 완전히 각진, 곡선이 전혀 없는 그런 디자인, 전혀 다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요런 디자인을 선호하는 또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지금까지 그런 게 너무 갖고 싶었, 갖고 싶었고 차, 찾아왔는데 그런 디자인이 없어서 또 디펜더나 또 뭐 랭글러 요건 좀 가격대가 너무 나가서 그거는 좀 못 샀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분들한테는 요 싼타페만큼 또 좋은 그런 모델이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에 이제 신형, 싼타페 신형으로 쏘렌토랑 한번 경쟁을 해봐도 충분히 승산이 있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아직까지는 누적 판매량에서 기아 쏘렌토를 이기지는 못했지만 이제 계속 시간이 지나면은 좀 싼타페의 결과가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또 예측도 해봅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디 올 뉴 싼타페 같이 한번 타보셨는데요. 요런 직선으로만 이루어진 조금 투박한 에스유브이는 굉장히 오랜만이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성능은 또 거기에 비해서 어 굉장히 믿음직하고 또 탄탄한 그런 느낌을 줘서 여러 가지로 좀 조화를 갖춘 그런 중형 SUV, 오랜만에 굉장히 괜찮은 중형 에스유브이가 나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차량 가격이 삼천오백사십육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저희가 시승차로 가져온 요 가솔린 이 점 오 가솔린 캘리그라피 모델은 사천삼백칠십삼만 원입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하이브리드 모델을 또 얹고 또 거기다가 또 옵션을 조금만 붙여도 아마 오천만 원대로 조금 가격이 높아질 것 같기는 한데요. 국산 중형 SUV 치고는 가격이 조금 나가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만한 크기에 이만한 또 수납 공간감, 또 주행 능력을 갖춘 차들이 크게 찾아볼 수는 없기 때문에 가족들과 안전하게 타고 싶은 차를 고르시는 중이라면은 이 싼타페도 굉장히 괜찮은 선택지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궁금하신 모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 노해리가 언제든지 씨카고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